선수와 인시다이노스의 시즌 최종전 이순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네, 1번 박혜민 2번 구자욱, 3번 오재일. 뷰캐나 선수 29경기 2.96의 평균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번 최정원, 2번에 김주원, 3번 나성범, 4번 양이지. 4승 7패 부상 기간이 좀 있었던 웨스 파슨 선발 투수입니다. 투수 시즌 못 가는 부분에선 여러가 요인이 있습니다만 어른적으로 짧게 끌어 때리면서 안타. 알했습니다 오른쪽으로 쏘아올렸습니다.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나한범 따라갑니다. 감독합니다! 피렐라다, 3삼령 감독의 믿음을 보답하고 있습니다. 선제 투어로 갑니다. 피렐라 선수가 어제도 이렇게 해결을 했으면 경기를 어떻게도 내주지 않았을 거예요. 원 볼러 스트라이크. 2구, 잡아당긴 타구가 내야 빠져나갑니다. 중견수 앞에 한타. 키플레이로 계속해서. 김주환의 타구, 이루스. 잘한다, 떠나트. 주자 두명 주자 두명타트입니다 8구, 센터 쪽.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멀리 갑니다. 단장 쪽, 담장. 역전 석점포볼렛입니다 오고 돌아 당긴 타구 이로 쪽 앞선 주자 포기하고 김치찬을 잡았습니다. 완전하게 포구하지 못하면서 잡아당긴 타구는 김주원 쪽 유격수 김주원 마지막 바운드 튀어 올랐지만 아! 떨어졌어요. 박물화옵니다 박물화 박물화 들어왔어요. 독점 우타 성에서 이루타 적시 이루타 때렸어요. 그래서 그렇죠, 중조 그렇죠. 잡아당기면서 오른쪽 부드럽게 오른쪽으로. 깊숙하게 보냈습니다. 2루 갑니다. 2루 갑니다. 02루에 2루에 먼저 미끄러져 들어오고 있는 김주원. 나성. 뷰캐는 상대로 홈런을 뺏었던 나성범인데 1루 쪽으로 꺾었고 한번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뷰케는의경결이 사이에 김주원은 3루까지. 그습니다 지금도 네. 오른쪽 오익수 그자욱 잡고 송구를 시작. 3루에 김주원을 묶어둡니다. 도와. 멋지게 손구를 했습니다. 물론 타구도 라인 드라이브로 갔기 때문에 홈런을 그려습니다 네. 역시 속지 않습니다. 알테오가 보울렛골라일루에 그럼 다니타구와일루 쪽으로 어제 1위 베이스 밟으면서 이 위기를 탈출하고 있는 데이비퓨케는 선발 투수입니다. 투수를 놓고 이 하이타 선을 만나서 투구수는 좀 줄여야 돼요. 네. 그런데 보울렛을 내줍니다. 3번타면 1구에 그냥 끝날 수도 있잖아요. 투수가 빠졌고 중견수 앞으로 빠져나간 안타. 8번타자 박대현의 안타 출루까지. 끌어당긴 타구. 1, 2간 뽑아냈어요. 강진성은 3루에서 그대로 멈췄습니다. 만루가 됐습니다. 변하고 때렸고. 마운드 타고 실 리드를 되찾아오는 시다이노스 연속 3안타! 스코어 4대3! 조금 힘이 없는 타구인데 홈으로! 그리고! 비껴서서 1루로! 이렇게! 아웃 카운트 두개를한 번에 잡습니다. 아, 최근 불펜에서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죠. 표채흥 예, 선수인데. 나성범을 상대로 나왔습니다. 1 n 끝나야 되거 러로 왔어요 진 불끈 쥐면서 이닝을 끝냈습니다 끌어당기면서 오른쪽에 탑! 2사 이후에 보면 더 길게 갈 수도 있겠죠 반대로 주자 뛰었던 쪽으로! 기대했던 한 방을 터뜨립니다! 이 순간을 위해서 오제일은 때려놓고 컴플레터 앞에서 하트를 그리고 서 있었어요. 맞는 순간 거의 다 알았다는 거죠. 2사 이후에 구자욱의 안타 그리고 오재일 역전 토론 우승을 위해 달구에 왔습니다. 오재일 역전 토론 크게 돌렸습니다. 왼쪽에 높게 높게 네, 멀리 함장 넘었어요 기본권이 점수차를 벌려 놓는 솔로 홈런을 때려냅니다. 시즌 4호 홈런 기본권. 볼넷입니다. 볼넷 볼넷 강동현 선수가 세 번째 투수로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높은 공 끌어당겼고 이타구은오중간오중간을 아, 갈라놓았어. 주자 2명 모두 허으로 그리고 구자욱은 3루까지 3루까지 들어갑니다. 포효하는 구자욱 억점차까지 접수차를 벌려놓습니다. 당기면서 왼쪽에 앉타 2루까지, 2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보고 있습니다. 원종현 선수가 나왔고요. 번트 자세, 번트. <laughs> 투수 앞으로 피하면서도 이렇게 김원곤 선수가 정확한 번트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 김차 선수는 원래 출루. 초구에. 배트 내려보았는데 이 사이에 주자가 뛰었습니다. 했던 앞선 장면이었고 강한 타구가 전진 수비를 뚫었습니다. 3루 주자를 불러들이면서 한방거리 밖으로 달아납니다이어냅니다이 타구는 왼쪽에서 오. 좌익수 한번 놓칠 뻔했는데 3루전 태그업. 허물 들어옵니다. 한점더 추가. 4구. 나고 때렸고 높게 센터쪽 중견수 <laughs> 역시 박혜민의 그물에 걸려듭니다. <laughs> 날카로운 타구인데요. 드라이크스 앞에서 떨어집니다. 바운드가 됐는데 높은 공 때렸고 2루쪽 느린 땅골 타고 다가오면서 김지천이 잡아서 처리 이상의 강진성 2호까지 날카로운 타구인데요, 좌익수 김원곤이 잡아내면서 이닝을 끝냅니다. 이용준 선수가, 루키가 마지막 이닝을 책임지로 나왔습니다. 밀어냅니다. 빠른 타구가 내야를 빠져나갔습니다. 골 뒤로 빠졌어요. 한 베이스. 공 참습니다. 끌어당긴 타고 날카롭게 1, 2간을 뚫었습니다. 김원곤이 이를 악물고 달려서 호루를 보여준 김원곤. 가운데 위에 우원 선두 오승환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공두 개로 아웃 카운트 하나. 순 갑이라고 봐야 될것 같아요. 차체 적성입 시원하게 돌립니다. 오른쪽 홈팀 관중을 위한 마지막 선물을 김주원 선수가 전해줍니다. 장볼 이곳 빠르게 이동 김지찬 1루에 마지막 선물을 김주원 선수가 해주었습니다. 양의제 타구는 높게 떠올랐고 증견수 박승규가 따라가서 박해민 못지 않은 범위를 선 보이면서 이렇게 오늘 경기 삼성라이온즈가 승리를 하면서 이제 KT의 결과를 기다리게 됐습니다